안녕하십니까요. 온니원화분입니다. 오늘은 딱 두 종류만 소개시켜 드리고 휘리릭 <laughs> 도망갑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아이들은요, 2번부터 시작을 합니다. 2번 세트인데요. 수화분, 인기 많은 수화분, 국산이에요. 수입 화분이 아니고 국산 화분이고요. 다 동그라미로 이루어졌어요. 동그라미, 요것도 중간 동그라미, 이거는 큰 동그라미. 조금 이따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일단 요렇게 다섯 가지씩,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개수 총 15개고요. 15개 동그라미 제가 샘플 일단 디자인 보시라고 일단 요게 제일 작은 거예요. 작은 건데 작지 않죠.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은데 가격은 더 좋아요. 가격 지금 이거 55,000원이에요. 15개인데 55,000원. 제가 일단 사이즈 재드려 보겠습니다. 요거 지금 15개 샘플을 한 개씩 한번 꺼내 볼게요. 일단 디자인부터 보세요. 요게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입구를 기준으로 요게 제일 작은 거고요. 요게 제일 큰 거예요. 한 13cm, 12cm에서 13 정도 나오고요. 요것도 입구가 꽤 커요. 디자인을 먼저 딱 한번 보시라고요. 모양을 한번 보시라고. 제일 작은 거, 큰 거, 중간 거. 디자인도 다 예뻐요. 지금 샘플을 핑크색으로 보여드려 봅니다. 센치 일단 한번 재드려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요게 이렇게 걸쳐져서 여기다 이렇게 잴게요. 10cm가 조금 넘고요. 제일 작은 아이가. 그 다음에 요 큰 아이, 제일 큰 아이는 조금 납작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7.5에서 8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가 중간 사이즈 아이가 9cm 정도 나옵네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제일 작은 아이가 9cm예요. 작지 않죠? 그 다음에 제일 큰 아이가 12.5예요. 그 다음에 중간 아이가 11에서 11 정도, 11. 잘 안 커. 어쨌든 11 정도 되네요. 네. 요렇게 종이컵 한번, 여기 종이컵 일로 와 보거라. 요렇게. 쏙 들어가죠. 큰 거는 뭐 물어보나 마나 많이 크고요. 이거 기존에 많이 나갔던 사이즈예요. 요거는 아마 처음 소개해 드리는 걸 거예요. 근데 사이즈가 꽤 커요. 이렇게 제 주먹, 우람한 주먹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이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줄여서 이 보세요. <laughs> 요렇게. 얘는 뭐 당연히 크고, 이 조그만 것도 사실은 제 주먹이 좀 큰데도 쑥 들어가요. 사실은. 쑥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손 펼쳐도 제가 손가락이 굵은 편이에요. 짜리몽땅. 아시죠? 가는 손가락이 아니요. 주부들 다 손가락이 비슷하지만 <laughs> 어쨌든 간에 손도 보여드려가면서 이렇게 다 큰 아이니까 아마 가져가시면은 엄청 쓰임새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5개 색깔별로, 요거 5개 색깔별로, 요거 5개 색깔별로 이렇게 해서 15개인데 금액으로 따지면은 아마 한 65,000원 이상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냥 55,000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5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이제 일단 치워보고요. 네, 요렇게 2번 세트, 처음인데 2번이에요. 그쵸? 네, 요거 2번 세트 55,000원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3번 세트예요. 제주돌문화분을 올려드린 지가 너무 오래돼서 제주돌문화분을 일단 제일 잘 나가는 색상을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다 뭐 중간중간에 요런 아이들은 아마 안 올랐을 거예요. 근데 요 아이인가 뭐 이렇게 몇 종류는 올랐는데 저는 사실 어떤 게 올랐는지도 모릅니다. <laughs> 적어주셨는데, 사장님이 적어주셨는데 저는 그냥 옛날 가격으로 팔고 있으니까 관심사항이 아닙니다. <laughs> 저한테는. 그래서 그냥 예전 가격으로, 전부 다 예전 가격으로 그냥 팔고 있고요. 요거 하나 서비스로 넣었다고 보시면 아마 대충 맞을 거예요. 조금 차이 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오르지 않은 가격으로 드리는 것도 괜찮은데 서비스를 하나를 또 넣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괜찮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거 세트에 6만원인 건 다 아시죠? 제주돌문화분 항상 6만원 팔았습니다. 센치 재봐 드리겠습니다. 요거 납작이가 9.5고요. 요거 새우젓독이 11 정도 되고요. 날씬이 11.5, 요거 레이스분이 9cm 정도 나오고요. 요거 뚱뚱이 항아리처럼 생긴 뚱뚱이가 10.5, 그 다음 요 아이가 입구가 좀 넓네요. 약간 팽이처럼 생겼어요. 요게 7.5에서 8 정도 나와요. 요거 창 심으면 이쁘다 해서 요게 창분이래요. 8.5 정도 나왔고요. 요거 레이스 납작한 아이가 10에서 11 정도 그 사이요. 낮은 쪽은 10이고 좀 높은 쪽은 11 그 정도 돼요. 요건 높은 고리, 그러니까 키가 높은 이제 고리 달린 아이. 그래서 13cm 정도 나오고요. 요건 찌그리 통병이에요. 요거는 몇 센치? 19cm 정도 되나 봐요. 그쵸? 19. 잘 안 보여. 19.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9.
아, 입구 안 쟀네요. 그쵸? 입구 재면 되지 뭐. 그쵸? <laughs> 안 까먹었으면 돼. 8cm. 요거는 7.5. 요 아이는 7.5. 요건 좁은 쪽은 7이고요. 여기 넓은 쪽으로 재면 8.5 정도 나와요. 요거는 8, 7.5에서 8. 요 아이는 요렇게 걸쳐지네요. 한 9 정도 나오네요. 그쵸? 네, 요거 창분 10.5에서 11 조금 안 되는 것 같고요. 레이스도 요 한 짧은 쪽하고 긴 쪽하고 재면 10cm 정도 나오고요. 요거도 8.5, 요거 아이는 9. 아이고, 제가 앉기는 요거를 전체 샷을 찍으려면 뒤쪽으로 앉아갖고 입구를 재려면 엉덩이를 쭉 빼고 <laughs> 상체만 앞으로 쭉 내밀어서 옆에서 보면 우스운 모양새인데 좀 뭐 안 보이니까, 누구도 보는 사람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센치 재드렸어요. 가격들은 대충 아시잖아요. 요거 12,000원, 10,000원, 7,000원, 얘 10,000원짜리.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거의 5,000원짜리고 얘가 4,000원. 그쵸? 근데 얘 올라서 5,000원 팔고요. 요 중에 어떤 아이가 얘인가 뭐 얘인가 이렇게 5,000원, 6,000원씩 팔더라고요. 저야 뭐 오른 거 상관없이 그냥 옛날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어쨌든 서비스도 가고 괜찮습니다. 요거 3번 세트 필요하신 분 메시지로 연락주세요. 3번 세트였습니다. 택배비 포함 60,000원입니다. 요렇게 두 세트만 그냥 올려볼게요. 예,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고 메시지 주시고요. 여기 요렇게 흰색 땡땡이도 있고요. 파란색 땡땡이도 있고요. 요렇게 또 파란색도 있고 또 빨간색도 있고, 그쵸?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제가 세팅 맞춰갖고 사진 드릴게요. 요 긴 것도 있고, 뭐 통병도 있고 창분도 있고 뭐 중간 통병도 있고 뭐 있기는 다 있어요. 있는데 봄이 돼서 그러나 나른해서 일하기 싫래, 그쵸? 쉴 때도 있어야죠. 뭐 하기 싫으면 쉬어야 돼요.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는 에너지 낭비. <laughs> 열심히 해야 되는데 왜 그럴까요? 일하기 싫을 때 있어. 떠나고도 싶고 놀고도 싶고 이걸 왜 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 그쵸? 뭐 그럴 때도 있죠 뭐. 아이고, 죄송합니다. 활기 넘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그쵸? 다 그러시잖아. <laughs> 나만 그런가? 어쨌든 오늘은 그냥 두 세트만 보여드리고요. 제가 또 정신을 가다듬고 활력을 찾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필요한 거 있으시면 이렇게 전화 주시고요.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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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마마마마마 이렇게 수화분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세요. 메시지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기 또 있는 거 이렇게 싹 맞춰 갖고 또 드리거든요. 일하기 진짜 싫은가 보다. 이봐. 지금 엉망이다. 그쵸? <laughs> 우후후후 우후후후. <laughs> 네, 이쪽은 조금 큰 거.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